안녕하세요. 아띠아다육입니다. 날씨가 엄청 무지 아주 매우 덥죠. 이렇게 더운 시간은 피하셔서 좀 시원한 시간, 이른 시간이나 아니면 조금 살짝 해 넘어갈까 할 때 늦은 시간에 하우스에 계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제일 더운 시간 막 열두 시부터 한 두 시까지는 좀 피하셔서 시원한 곳에 계시다가 좀 조금 괜찮다 싶으시면 그때, 그때 하우스에 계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번에 테라클론 두 번 올려드렸는데 다 완판되고 계속 주문을 해주셔서 오늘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베라가모는 제가 저번에 또 실수로 다른 분 전화번호를 거기에 넣어드린 거예요. 그래서 다른 분한테 계속 문자가 가셔서 그분이 또 그 전화번호를 다 모아서 다 저, 적어서 저한테 다시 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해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. 제가 맨날 덜렁거려가지고 자꾸 왜 이렇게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칠 다시 백팔십팔 번 보여드릴게요. 베라가모예요. 이 아이는 자구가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. 엄청 색감이 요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그리고 자구가 지금 세 개나 달려 있어요. 자구 없이도 이 사이즈면 사이즈가 꽤 크거든요. 사이즈 요 사이즈면 한 팔만 원 정도에 팔리던 아이입니다. 이 아이를 자구 세 개나 달린 아이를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저번에 다른 분 전화번호를 넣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해요. 다른 분한테 자꾸 문, 문의가 가셨는데 그분이 그 또 전화번호를 너무 감사하게도 그 다 일일이 적어주시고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칠 다시 백팔십팔 번입니다. 베라가모예요. 칠 다시 백팔십구 번입니다. 베라가모. 요 아이는 자구가, 요 아이도 자구가 세 개나 달려 있어요. 색감은 엄청 요렇게 아주 예쁩니다. 물이 들면 더 예쁘겠죠. 지금도 요렇게 환엽이가 엄청 예쁜데 자구 세 개나 달리고 요렇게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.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다 환엽이에요. 그리고 엄청 두툼하고 색감도 이렇게 검붉은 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지금은 이렇게 초록초록하죠. 지금도 예뻐요. 초록초록해도 아주 예쁜 것 같아요. 예쁘죠? 이 아이는 칠 다시 백구십 번이에요. 이 아이도 자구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. 색감은 다 이렇게 예뻐요. 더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. 이렇게 화분채 보내드릴 거예요. 옆에다가 휴지를 꼭꼭 싸고 그 위에다가 솜을, 솜을 놓고 또, 또 옆에다가 과일망으로 뺑뺑 돌리고 또 휴지 감고 요렇게 해서 안전하게 손톱 안 다치게 아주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 겁니다. 화분채 보내드릴게요. 어, 백구십 번이에요. 백구십 번. 자구 세 개 달린 요렇게 예쁜 아이랍니다. 엄청 환엽이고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. 백구십일 번 보여드릴게요. 백구십일 번도 자구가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. 베라가모는 십삼 센티미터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
사이즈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얼굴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또 자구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얼굴은 다 똑같이 예뻐요. 제가 골라온 애들이라서 다 예쁩니다. 이렇게 아주 두툼하고 환엽이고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은 살짝살짝 금기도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렇게 완전 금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금줄이 살짝살짝 보이는 애들도 있습니다. 베라가모 자구 세 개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색감도 아주 예쁘죠. 이렇게 베라가모랑 테라클론이 은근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계속 주문이 들어옵니다. 백구십이 번이에요. 백구십이 번 베라가모 자구도 잘 달고 있고 얼굴도 아주 예뻐요. 이 아이도 자구가 세 개나 있습니다. 자구가 아주 세 개. 물레, 물레가 지금 없어서 그냥 손으로 들고 있, 있어요. 근데 이게 무거워요. 은근히 얘가. 사이즈가 은근히 크고 화분도 제법 커서 무겁습니다. 백구십이 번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얼굴도 아주 요렇게 예쁜 아이랍니다. 얼굴도 예쁘고 색감도 요렇게 아주 검붉은 빛으로 고급스러운 색감을 띠고 있는 베라가모 자구 세 개 달고 있습니다. 백구십이 번이에요. 백구십삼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자구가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또 숨어있는 애까지 하면 한 여섯 개 될 수도 있어요. 이 아이는 자구가 많은 아이예요. 자구 많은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 아이를 찜하시면 됩니다. 요 밑에 하엽, 하엽은 지금 땡기시면 안 돼요. 지금 땡기시면 이 아이가 딸려 나올 수 있어요. 땡기고 싶으셔도 조금만 참으셔야 돼요. 백구십삼 번 자구가 제일 많은 아이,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얼굴도 아주 예쁘죠. 얼굴도 예쁘고 얼굴은 다 똑같이 예뻐요. 제가 골랐잖아요. 이렇게 얼굴이 예쁘고 이 아이는 특징이 자구가 많은 거예요. 백구십삼 번입니다. 백구십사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자구가 세 개 달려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엄청 예쁘죠. 이렇게 다 얼굴은 다 예뻐요. 그리고 색감도 아주 예쁘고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. 사이즈가 거의 한 십삼 센티미터에서 이 아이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아주 예쁜, 그냥 평균 십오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더 큰 아이가 있고 좀 더 작은 아이가 있고 그래요. 이 아이는 자구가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색감도 아주 예쁘고 얼굴도 아주 예뻐요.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, 지금 물레가 저기 밑에 숨어 있어 갖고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. 백구십사 번입니다. 이 아이는 환엽이고 다 엄청 다 예뻐요. 다 환엽이고 다 예쁜 것 같아요. 싹 오므라들었죠? 이렇게 화분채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손톱 안 다치게끔 잘 포장해 갖고 보내드릴게요. 백구십사 번입니다. 백구십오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여기 밑에 잎장이 아야했는데 밑에 쪽에 잎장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백구십오 번 자구 두 개 달려 있습니다. 엄청 환엽이고 엄청 크죠. 사이즈도 좋고 이 아이도 필이 아주 좋은 아이예요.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.
다 보여드리고 싶어요. 여기도 자구 하나 달려있고 엄청 환엽있어. 베라가모가 엄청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번에 엄청 많이 팔렸는데 계속 주문이 들어오셔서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이 아이는 백구십오 번이에요. 잘 기억하세요. 엄청 환엽이고 엄청 예쁜 아이랍니다. 백구십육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자구가 세 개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자구 때문에 얼굴이 찡겨갖고 안 이뻐졌죠. 근데 다 예뻐요. 다. 다 환엽이고 다 예쁜 것 같아요. 제 눈에는 다 예쁩니다. 요렇게 색감도 아주 예쁘고 환엽이고 사고 오므라들고 두툼하고 양쪽에 이렇게 얼굴이 있어서 얼굴이 갸름해졌어요. 원래는 동글동글한 애가 지금은 찡겨가지고 아구들 때문에 이렇게 딱 찡겨서 요렇게 됐어요. 어, 백구십육 번입니다. 육만 오천 원이에요. 화분채 보내드립니다. 테라클론은 지금 일 회, 이 회 다 완판되고 저도 좀 키우고 싶어서 예쁜 애들 몇 개 빼놓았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남아, 남아있는 애들은 지금 이제 나머지 애들은 옆에가 이렇게 아야했거나 아니면 좀 요렇게 됐거나 요런 애들은 괜찮아요. 밑에 하엽 떨어지면 또 괜찮아요. 사이즈가 엄청 요런 애들만 남아있어요. 요렇게 옆에가 이파리가 요렇게 말라서 요렇게 요런 애, 요런 애만 남아있고 그 다음에는 어, 보시면 저런 애들만 남아있어요. 그래서 좀 예뻐서 멋으로 쓸까 아니면 좀 몇 개는 그래도 키워보고 싶다 하는 애까지 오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저도 키우고 싶었거든요. 오늘, 오늘 있는 애들은 오늘 열 개, 이 애들은 좀 다 독특한 애들만 제가 좀 심어, 좀 키워보고 싶은 애들만 남아있어요. 한번, 한번 보세요. 제가 어떤 애들 좋아하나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백구십칠 번 보여드릴게요. 백구십칠 번 테라클론이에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시커멓게 멋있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요래서 하나 제가 또 빼놓은 아이예요. 이렇게 저도 몇 개 갖고 싶어서 저는 요렇게 요런 애들 좋아합니다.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. 이 아이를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멋있죠? 이 아이는 백구십팔 번입니다. 백구십팔 번. 멋있죠? 이렇게 시커멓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테라클론 백구십팔 번. 이 아이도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필이 아주 좋은 맑은 톤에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테라클론 백구십팔 번입니다.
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멋진 아이랍니다. 백구십팔 번이에요. 이 아이는 백구십구 번이에요. 이 아이도 멋있죠? 엄청 환해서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테라클론. 이 아이는 백구십구 번입니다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낮에는 너무 더워서 이 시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시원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목에 거는 선풍기를 샀는데 안 좋은 것 같아요. 선풍기처럼 그냥 뜨거운 바람이 <laughs> 불면 뜨거운 바람이 또 올라오고, 와, 시원한, 진짜 생각이 짧았어요. 선풍기 목에 걸면 시원한 바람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. 선풍기는 선풍기였어요. 뜨거운 바람이 올라왔어요. 그래갖고 목에 걸고 있는 부분이 더 뜨거워갖고 벗어버렸어요. 시원한 데서는 괜찮은데 아우, 더운 데서는 더운 바람이 나와서 그냥 좀 안 좋더라고요. 백구십구 번입니다. 멋있죠? 이백 번 보여드릴게요. 칠 다시 이백 번 테라클론. 요 아이는, 이 아이도 사만 원이에요. 이 아이도 멋있죠? 이렇게 하나같이 다 예쁜 것 같아요. 저번에 보여드렸던 애들도 카리스마 있고 멋있는 애들 엄청 많았잖아요. 이렇게 요 애들은 그냥 또 제 눈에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갖고 요렇게 맑은 톤, 이 아이는 좀 카리스마 있게 남성미가 철철 넘치게 생긴 아이랍니다. 뾰족뾰족 해갖고 이렇게 요런 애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요런 애들 찾으시더라고요. 테라클론, 인기가 엄청 많은 테라클론 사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. 이백일 번 보여드릴게요. 칠 다시 이백일 번. 이 아이도 좀 독특하게 생겼죠. 딱 달라붙어 있어요. 완전히 화분에 찰싹 달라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다른 애들은 이렇게 삐쭉삐쭉 올라와 있잖아요. 근데 얘, 이 아이는 이렇게 착 달라붙어 있어요. 이렇게 화분에 딱 달라붙어 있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이 아이가 독특해서 또 하나 빼놨었어요. 이렇게 아주 멋있는 잘생긴 이백일 번입니다. 이렇게 아주 특이하게 생긴 이백일 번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를 그냥 화분채 보내드리면 당분간 물 안 주셔도 돼요. 이 아이들이 비를 많이 맞아갖고 물 따로 안 주셔도 됩니다. 지금 묵직해서 수분이 많이 있어요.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물 안 주셔도 죽지 않아요.
이백일 번이에요. 멋있죠? 이백이 번입니다. 이백이 번 테라클론. 이 아이는 여성스럽게 생긴 거예요. 요렇게 맑은 톤에 엄청 깔끔하게 요렇게 여성스럽게 생겨서 또 이 아이를 빼놨어요. 어떤 애는 또 남성스럽게 생기고 어떤 애는 또 여성스럽게 생기고, 그래서 맨날 끼안고 있다 보니까 못 팔고 이렇게 막 넘쳐나는 거예요. 오늘은 다이 밑을 기어다니면서 다이 밑에를 정리를 싹 다 했어요. 엄청 더웠습니다. 오늘도. 요렇게 아주 깔끔하게 여성스럽게 엄청 예쁘게 단정하게 생긴 이 아이는 이백이 번입니다. 예쁘죠? 이백삼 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다 똑같은 테라클론인데 다 다르잖아요. 다 개성이 넘치잖아요. 그래서 맨날 언니들이 저보고 똑같은 애들 들고 무슨 그렇게 말이 많냐고 막 그래요. 근데 다 다르잖아요. 다 사람도 얼굴이 다른 것처럼 요 애들도 찬찬히 뜯어보면 어딘가가 좀 독특한 면이 있어요. 다른 애들하고 비, 다른 애들하고 비교해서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또 요렇게 예뻐가지고 제가 숨겨놨던 아이예요. 예쁘시죠? 저만 예쁜가? 저 되게 예쁜데. 요렇게 환엽이고 이 아이도 맑고 깨끗하고 요렇게 고급스럽게 생긴 테라클론입니다. 자꾸 주문이 안 들어왔으면 제가 숨겨놓고 그냥 이렇게 멋스럽게 키울 아이들인데 주문이 계속 들어오셔요. 그래서 그냥 한 번, 한 번에 끝내자 하고 또 올려드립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한꺼번에 사진을 딱 보여드리고 고르시는 게 낫잖아요. 그쵸? 하나하나 많은 데서 제가 막 사진을 몇 개씩 찍어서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하면 또 안 마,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데서 고르시면 더 편하시라고 이렇게 찍어드립니다. 이백삼 번입니다. 이백사 번도 카리스마 있고 멋있죠? 엄청 환엽이고 잘생겼습니다. 이렇게 이십사 번 테라클론 요렇게 아주 잘생긴 맑고 깨끗한 요렇게 예쁜 아이랍니다. 솔직히 저도 막 엄청 제가 다 예쁜 애들 다 몰래 몰래 숨겨놓은 것도 아니에요. 여기다 요렇게 흠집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. 그렇지만 또 얼굴이 멋있으면 저는 또 빼놓, 빼놔요. 이렇게 필이 좋으니까 앞으로 기대되는 아이라서 이렇게 살짝 살짝 흠집이 있어도 빼놓았어요. 이 아이는 어, 이백사 번이에요. 이백사 번입니다. 아주 예쁜 아이 이백사 번이에요.
이백오 번 보여드릴게요. 이백오 번도 여성스럽게 생겼어요. 손톱이 아주 예술이에요. 아이는 또 손톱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머큐리처럼 손톱이 아주 예쁜 이백오 번입니다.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긴 이백오 번이에요. 이 아이는 손톱이 예술이에요. 또 손톱에 매력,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또 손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 맑고 깨끗하고 다 예쁜 것 같아요. 엄청 맑고 깨끗하고 예쁜 이렇게 아주 필이 좋은 아이랍니다. 테라클론 사만 원이에요. 이백육 번 보여드릴게요. 이백육 번 테라클론. 이 아이도 예쁘죠? 다 예쁜데 이 아이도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필이 좋은, 다 환엽이고 다 예뻐요. 저는 환엽을 좋아해서 일단 환엽부터 차, 찾아요. 그래서 환엽부터 많이 골라옵니다. 이렇게 아주 이렇게 필이 좋은, 윤이 잘잘 흐르는 아주 예쁜 테라클론. 이 아이는 이백육 번입니다. 이백육 번 이 아이도 필이 아주 좋아요. 다 예뻐서 고르시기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맨날 이렇게 많이 데리고 와요. 많이 데리고 올 때는 막 기분이 엄청 좋아요. 제가 갖고 싶은 애들 막 주워 담아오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요. 그리고는 자리 없어서 쩔쩔 맵니다. 자리가 없어요. <laughs> 자리가 너무 없어요. 이백육 번입니다. 이 아이가 엄청 독특하죠. 시커매요. 고급스럽게 생겼죠, 이 아이가? 이 아이가 특이하게 생겨서 제가 빼놨어요. 이백칠 번 테라클론. 아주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. 이렇게 시커먼, 이렇게 시커멓게 물이 들고 왠지 어딘가 좀 다 독특하게 생겼어요. 이 아이가 다른 애들하고. 그래가지고 이 아이도 빼놔, 빼놓은 아이예요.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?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예쁘지 않나요? 이백칠 번입니다. 좀 다른 애들하고 좀 달라서 이 아이도 빼놓은 아이예요. 이백칠 번 테라클론 사만 원입니다. 이백팔 번 보여드릴게요. 이백팔 번은 사과마리아예요. 구하기 힘든 아주 좋은 종자랍니다. 사과마리아, 깁이 많이 닮아있죠. 이렇게 엄청 필 좋은 사과마리아, 사이즈도 엄청 좋고 얼굴도 엄청 예뻐요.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. 연꽃마리아처럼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긴 요 아이는 삼십팔만 원에 드립니다. 저도 두 개밖에 없어요. 두 개밖에 없어서 한 개는 팔아도 될 것 같아요. 하나 또 있으니까.
요 옆에 아이는 자구를 달고 있어서 제가 키우려고요. 두 개밖에 없어요. 요 아이도 자구 달 거예요. 이렇게 아주 예쁜 사과 마리아 삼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요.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는 사과 마리아 이 아이를 삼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필이 아주 좋아요. 칠 다시 이백구 번 보여드릴게요. 베로니카예요. 필이 엄청 좋아요. 얼굴이 너무너무 예뻐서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. 제가 대품으로 엄청 멋있게 키워볼까 생각했는데 밑에 이, 이파리 따갖고 이, 잎꽂이 했어요. 근데 잎꽂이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 어미를 팔고 잎꽂이 한 애들을 키울 겁니다. 잎꽂이는 안 팔고 제가 키울 거예요. 이렇게 베로니카도 얼굴이 엄청 다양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단정하게 예쁜 애는 또 많지 않아요. 베로니카 요 아이는 삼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, 삼십오만 원에 드릴게요. 삼십팔만 원에 팔려고 했는데 삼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삼십오만 원에, 왜냐면 제가 이파리 땄잖아요. 그래서 삼십오만 원에 드리고, 어, 요 아이 데리고 가셔서 또 이파리 따셔도 될 것 같아요. 저처럼 이파리 따셔서 잎꽂이 하셔도 돼요. 어, 필은 진짜 좋아요. 얼굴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얼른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. 얼굴이 진짜 예술이어. 엄청 예뻐서. 필 좋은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예요. 십이 센티미터인 요 아이는 삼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저는 잎꽂이만 키울 거예요. 이백십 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필이 아주 좋은 마리아 백금 대형종입니다. 요 아이는 몇백만 원씩 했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번식시켜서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. 요 아이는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여기 속잎 잘 보세요. 완전 복륜으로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필이 아주 좋은 요 아이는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잎장도 살짝 환엽이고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예술, 예술이에요. 완전 잘 들어가 있는 요 아이는 십오만 원입니다. 마리아 백금 대형종이에요. 요 아이는 이백십일 번입니다. 요 아이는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몇백씩 하던 아이를 이렇게 저렴하게 드립니다. 아주.
어미는 이삼백씩 사오셨대요. 그 아이를 번식시키셔서 이렇게 저렴하게 만드신 거를 제가 사와서 지금 또 드리는 거예요. 대형종 마리아 백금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백십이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필이 아주 좋죠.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진짜 최상급 애들만 오늘 세 개 딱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백십이 번 마리아 백금 대형종. 이 아이들은 금이 엄청 탈없이 잘 큰대요. 엄청 키우기 쉽대요. 환엽이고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필이 아주 좋게 아주 잘 들어간 이 아이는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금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십오만 원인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이고 요 작은 애들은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근데 이 속에, 속에 잎, 잎을 참 잘 보시면 이렇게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잖아요. 사이즈는 금방금방 크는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엄청 빨리 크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또 저렴한 애들 골라서 세트로 묶어서 제 거 좀 부지런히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명품 다육 소윤도에 갈 거예요. 내일도 기대하셔도 좋아요. 감사합니다.